알피엠 수학원 오백구 번 문제입니다. 두 집합 A, B에 대해서 A 교집합 B는 A가 성립할 때, 자, A가 어, B의 부분집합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네, 이때 상수 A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일단 A에서 X의 범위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네, 로그 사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에 절대값이 씌워져 있고 일이니까 절대값을 벗겨서 식을 정리를 하면 이쪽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쪽이 플러스 일이 됩니다. 자, 다시 각변에 일을 더해 주시면요. 여기는 영이 될 거고요. 자, 여기는 이가 될 거예요. 이렇게. 네, 그래서 영과 이를 각각 로그로 전환해서 쓰면요. 밑이 일보다 큰 로그니까 부등식을 풀 때 진수끼리 그대로 부등호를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x만 남기고 싶으면 각 변에서 일을 빼주시면 되니까요. 네, 그러면 영부터 십오까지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요게 A의 영역이고요. B의 영역을 보니까 x는 어, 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가 영보다 작으니까 B의 영역은 x는 영보다 크고 삼 에이보다 작다 라고 할 수밖에 없겠죠. 삼 에이가 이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고 얘가 영이 되면 두 개 공통 영역이 나올 수가 없으니까요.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A는 무조건 양수가 된다는 걸 아실 것 같아요. 네, 색깔을 달리해서 쓸게요. 네, 그러면 상황을 판단을 해보면 x가 영부터 십오까지예요. 자, 그런데 그 이게 A의 영역인데 지금 B의 영역은요, 영부터 어떻게 되냐면 쭉 가서 삼 에이 이런 식으로 돼야 뭐가 됩니까? B의 영역이 A 영역을 포함하는 상황이 되겠죠. 자, 이게 성립한다는 얘기는 A는 제일 크면 어디까지? B까지 될 수 있겠다. 자, 그럼 삼 에이가 어디까지는 허용되냐면요.
십오가 되는 것까지는 허용되고요. 따라서 A는 뭐예요? 오일 때까지는 허용되는데 오보다 작으면은 B가 이렇게 돼서 A가 B의 부분집합이 되질 않겠죠. 자, 그래서 A는 결국은 저걸 만족하려면 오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A의 최소값은 그래서 뭐가 될까요? 오가 됩니다. 오백십 번 창의 융합해서 뭔가 되게 음, 무시무시하게 나온 것 같은데 사실 문제 어렵지 않아요. 자, 볼게요. Y는 로그 삼 엑스. 자, 이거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연습을 좀 많이 시켜서 어, 쉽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늘 그건 제 생각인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항상 어려워하더라고요. 자, 로그 삼의 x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으면은 어, 에프엑스 전체 절대값이 씌워져 있으면 꺾어 올라간다 이런 표현을 했을 겁니다. 여기 아랫부분 없어지고요. 지금 그 그래프가 나온 상황인 거죠. 음, 근데 이 꺾어 올라가던 부분은 사실은 원래 함수인 y는 로그 삼 엑스의 그래프에서 뭐를 곱한 거예요? 마이너스를 곱한 형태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빨간색의 그래프는 이런 게 될 거고요. 자, 나머지 여기 파란색의 그래프는 그냥 그대로 y는 로그 삼의 x의 그래프. 자, 그런데 문제에서 오에이 프라임의 길이와 A prime B prime의 길이와 B prime C prime의 길이가 같다고 했으니까, 자, 만약에 얘의 x좌표를 k라고 놓는다면 얘의 x좌표는 그럼 이 케이가 될 거고 얘의 x좌표는 몇 케이가 될까요? 삼 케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들아 지금 좀 너무 많으니까 지울게요. 지금 세 직선, 아니 세 점이, 세 직선이 아니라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죠. 일 학년 때 내용이 섞인 겁니다. 세 직선이 한, 아, 세, 한 직선에 세 점이 있을 때는 음, A와 B를 활용해서 에이비의 기울기를 구하나 그 다음에 비씨의 기울기를 구하나 두 기울기 결과가 어떻죠? 같죠. 네, 그러면 에이비의 기울기를 한번 구해볼까요? 자, 에이비의 기울기에서 에이비의 기울기 x값의 변화량은 이 케이에서 케이를 빼면 되거든요. 자, 근데 에이비의 기울기 구하려면 어차피 이 케이에서 케이 빼니까 항상 케이가 나올 거고요. 마찬가지로 비씨의 기울기 구해도 x값의 변화량 삼 케이에서 이 케이를 뺄 거기 때문에 어차피 케이가 나와요. 그래서 기울기 할 때 에이비의 기울기는 케이분의, 자, b의 y값을 구해서 a의 y값에서 빼주시면 그게 기울기죠. x값의 변화량. 자, b의 함수의 그래프는 이겁니다. 자, 그러면 로그 삼의 이케이가 될 거고요. 자, 마이너스 할 건데, 자, 근데 여기 요 부분에 지금 a가 이렇게 있죠. 네, 그러면은 이때 여기 x에다 k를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로그 삼 케이가 될 거예요. 자, 그럼 얘들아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뭐라고? 플러스라고 써주는 게 조금 더 쉽지 않을까? 네, 근데 이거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요. k분의 로그 삼의 이 케이 제곱이라고 한 번 더 정리해서 쓸 수가 있겠죠. 자, 얘가 지금 A, B의 기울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비씨의 기울기를 구할 건데, 자, 비씨의 기울기 구할 때도 어쨌건 분모는 x값의 변화량분의 y값의 변화량인데, 분모는 x값의 변화량이니까 삼 케이에서 이 케이 빼면 k고요. 자, c의 y값 구하려면 여기 x에다 c 집어넣으시면 되거든요. 자, 그럼 c가 로그 삼 케이니까 c의 y값은 로그 삼 케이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b'의 y값, b의 y값은 뭐가 되냐면 그대로 이 케이 집어넣으시면 되니까 로그 삼의 아, 로그 이 케이 이렇게 되겠네요. 어, 그러면 k분의 결국 로그 이분의 삼이 된다 하는 얘기죠. 자, 이게 지금 뭐의 기울기냐면 비씨의 기울기예요. 자, 지금 두 기울기가 같으니까요. 어, K, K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분자만 같으면 되겠죠. 네, 제가 삼을 계속 뺐네요. 삼, 삼, 네, 삼. 자, 그러면 로그 삼의 이 케이 제곱이랑 로그 삼의 이분의 삼이랑 같고요. 따라서 이 케이 제곱은 이분의 삼입니다. 네, 그럼 k제곱은 사분의 삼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럼 k는 뭐냐면 풀마 이분의 루트 삼인데 당연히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왜냐면 k는 지금 양수니까요. 자, 이때 점 B의 y좌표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점 B의 y좌표는 x에다 이 케이를 집어넣은 거죠. 자, x에다 이 케이를 집어넣은 건데 로그 삼하고 k가 이거니까 이 케이는 그냥 루트 삼이죠. 그럼 이분의 일이 y좌표가 되겠네요. 따라서 답은 이분의 일입니다. 여기까지.